보라매 청소년센터가 환경의 날을 맞아 제일 회 보라매 기후환경 페스티벌 그린라이트를 개최했습니다. 환경 위기에 맞서 올바른 청소년 기후 행동을 체험해 볼 수 있는 현장에 최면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축제의 시작은 청소년들의 기후위기 대응 선언으로 열었습니다. 각자 다양한 체험 공간으로 흩어진 청소년들은 환경보호에 대한 배움과 활동을 시작합니다. 집에서 재활용품을 가져다 대체 물품으로 교환하며 자원순환을 체험하고 퀴즈를 통해 기후변화의 심각성도 배웁니다.
전기도 절약하고 물도 절약하면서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겨울에는 이십 도로 난방을 틀고 여름에는 에어컨을 이십육 도로 트는 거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아요. 열심히 실천해 보려고요.
기후환경 분야 청소년 동아리가 이번 축제를 직접 운영하며 평소 고민하고 있던 문제를 다른 청소년과 공유합니다.
기후 변화의 심각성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어야 하고, 그리고 청소년들이 보다 더 직접적으로 참여해야지 청소년이 기후 변화의 폐해를 직접적으로 맞는 세대잖아요. 그래서 청소년이 먼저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기후 환경에 기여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처음 열린 보라매 기후환경 페스티벌 그린라이트는 기후 문제 해결을 위해 주민 관심이 먼저 필요하다는 인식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후환경 관련 정책에 청소년 의견을 반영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아진 내용들이 구청장님께 건의해서 그 사업들이 진짜 현장에 좀 이렇게 실행될 수 있게끔 예산이나 아니면은 공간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동작구와 같이 풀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청소년 기후행동의 첫 단추를 꿰은 보라매 청소년센터. 앞으로 기후환경에 대한 청소년 실천을 유도하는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HCN 뉴스 최명입니다.